What's up? What's up 하세요? 잘 지내셨나요? 반갑습니다. 디액션입니다. 예. 뭐죠? 오늘 또 뭐, 예.
네, 지난번에 저희 라틴 음악으로 힙합 만들었잖아요.
네, 그렇죠.
생각보다 너무 잘해서 놀라긴 했는데 이번에는 그 노래로 가사도 한번 적어볼까 하는데 어때요?
예. 음, 콜. 네. 하죠.
이태원을 주제로 한번 가사를 써보는 게 어떨지.
뭐 좀 어려운 미션 없어요? <laughs> 일단 뭐 그러면은 오늘 제가 해야 될 거는 가사 쓰고 녹음하고. Let's go. 예. 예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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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태원. 벚꽃이 피고 진 이태원. 여기 내 창작의 mate. 요, 나이 탓하지 말고 나이 값 해야지. 어때요? <laughs> 나이 탓하지 말고 나이 값 해야지. 음. 내가 나한테 하는 얘기네. 뭐 다, 어, 뭐 곡에 따라 다 다르지만 지금처럼 좀 그냥 없는 말로 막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막 디자인을 먼저 하고 그 느낌대로 최대한 음, 쓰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저는. 지금 일단 열여섯 마디는 어느, 어느 정도 썼어요. 이제 뭐 녹음도 할 겸 들어볼 겸 녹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저한테는 되게 드라이하게 제 목소리가 크게 들리고 있어요. 녹음을 한 번에 안 가고 잘라서 갈 예정이에요. 야, 어, 벚꽃이 피고 진 이태원 여긴 내 창작의 mate. 내 젊음을 이곳에서 모두 불태워. 나이 탓하지 말고 나이 값 해야지. 한번 들어보면서 이어서 가볼게요. 내 생각을 뱉을 땐 불과 기름. 오늘도 서울 중심에서 리듬. 병든 도시 속에서 희극과 비극. 예. 좀 사비로 부를 만한 뭔가가 떠올랐거든요. 약간 자동차 넘버 같아. 이 팔십이가 국가코드, 한국 국제전화 전화할 때 팔십이, 응? 팔십이 서울 이태원 I T W. 그렇게 해서 사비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것까지 한번 녹음을 해서 한번 들어볼게요. 어, 여긴 팔십이 서울 I T W W W. 예, 여긴 팔십이 서울 I T W W W. 예, 여긴 팔십이 서울 I T W W W. 예, 여긴 팔십이. 네, 지금 아, 안녕하세요. 네, <laughs> 녹음, 녹음을 마쳤고요. 네, 랩을 저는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했어요. 속으로 내가 맞다, 래퍼였지. 아, 오랜만에 한다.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? I T W W W 들어보겠습니다. 예.
어, 여긴 팔십이 서울 I T W W W. Yeah, 여긴 팔십이 서울 I T W W W. Yeah, 여긴 팔십이 서울 I T W W W. Yeah, 여긴 팔십이, 어, yeah, 여긴 팔십이. Check. I T W W W. 예. <laughs> 어떠신가요? 예. 아, 좀 부끄럽네. 음. 이렇게 오늘 종이를 굶어가면서 노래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또 새로운 곡을 만들었고, 매번 다음에는 어떤 곡을 만들지 기대가 됩니다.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곡을 만들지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Peace out! 예!
I got the groove, y'all. What's up? 너 느낌 알아? 느낌 안다면 Welcome to the ribbon. 날 쫓아와 digging하며 사운드 language 끄덕거리며 금보다 비싼 시간을 써. 그게 우리들의 flex. 구독과 알람 follow me now. Follow me now. 구독과 알람, 구독과 알람.